국민 여러분, 선거운동 일주일째입니다. 저는 전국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많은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당에 가장 많이 바라는 말씀이 바로 민생 살리기, 경제 살리기입니다. 올해 경제 성장률이 0.8%로 전망되고 2040년에는 잠재 성장률이 0%로 예상되면서 우리 경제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국민 세금을 퍼붓고 국가 채무를 확 늘리는 포퓰리즘 정책으로는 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지금의 장기적 만성적 저성장의 이유는 구조 문제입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려면 대대적인 경제 구조 개혁이 필요합니다. 경제 대통령 김문수가 대한민국 경제의 족쇄를 푸는 경제 판갈이를 확실하게 해내겠습니다. 경제 판갈이의 핵심은 규제 개혁입니다. 기업들은 규제가 성장의 걸림돌이다, 규제가 기업 발목에 족쇄를 채운다며 규제로 인한 어려움을 많이 호소하고 계십니다. 저 김문수가 이 규제 판갈이로 우리 기업이 훨훨 날고 우리 산업이 활력을 띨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민원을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규제를 관리하고 감독하고 혁파하는 규제 혁신처를 신설하겠습니다. 자유경제혁신기본법을 제정해서 신산업이 규제로 발목 잡히지 않도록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우리 경제가 비상하려면 유능한 인재가 열심히 뛰어야 합니다. 저마다의 꿈과 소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노동개혁을 이루겠습니다. 근로자가 원하는 만큼 집중해서 일하고 쉴 수 있도록 주 5시간, 52시간 규제를 개선하겠습니다. 근로자의 일과 삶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유연근무제를 활성화해서 근로자의 선택권을 많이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탄력근로와 선택근로제 단위 기간을 최소 반기 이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지역의 성장 동력과 기회는 지역이 제일 잘 압니다. 지역이 주도권을 가지고 지역 발전에 앞장서야 합니다. 전국 5대 광역권을 성장 거점 메가시티로 육성해서 성장의 패러다임을 전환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이 지역에 특화된 규제 특례를 신청하면 중앙이 법제도를 정비하는 메가 프리존을 신설하겠습니다. 또한 지자체에 창의적인 개발계획 수립 권한을 부여하는 공간혁신구역 화이트존을 도입하여 지역이 주도하는 성장과 발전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앞으로 시대는 디지털 AI 시대입니다. 산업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전력 인프라가 든든하게 뒷받침돼야 합니다. 재생에너지, 가스, 원전을 활용하는 현실적인 에너지 믹스로 에너지 공급 능력을 대폭 끌어올리겠습니다. 특히 원전 산업 생태계를 더욱 확실하게 복원 활성화하겠습니다. 기업이 탄소 중립 무역 장벽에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재생에너지 사업으로 국부가 특정 해외 자본에 유출되지 않도록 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새로운 산업을 키우는 핵심은 단연 R&D입니다. 연구개발 대통령 김문수가 R&D에 국가 예산 5%를 통 크게 투자하고 국가 전략기술 연구개발을 5년 내에 10조 원 규모로 확대하겠습니다. 우수한 연구자들이 연구에 전념하고 R&D 활성화에 걸림돌이 되는 규제는 모두 걷어내겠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출범한 이후 글로벌 통상 환경과 질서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는 미세한 변화에도 기민하게 반응하고 발빠르게 대응해야 합니다. 통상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경제안보교섭본부로 개편하겠습니다. 또한 민관이 함께 핵심 품목에 대한 튼튼한 공급망을 확보해서 공급망 위기 속에서도 국익을 지켜내겠습니다. 교통은 성장을 뒷받침하는 기본 중의 기본 인프라입니다. GTX를 설계한 사람이 바로 저 김문수입니다. 제 임기 내에 GTX ABC 노선을 개통하고 DEF 노선을 착공해서 경기도지사 김문수가 시작한 GTX를 대통령 김문수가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GTX를 전국 4개 광역권으로 확대해서 전국 GTX 교통혁명 시대를 열겠습니다. 미래산업 정책 판가리로 대한민국 100년 먹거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은 지금 최첨단 과학기술을 놓고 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과학기술은 국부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AI, 바이오, 양자, 우주의 3+1 과학기술이 대한민국 경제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미래기술 관련 대통령 직속위원회를 신설해서 과학기술이 대한민국의 번영을 이끌 원동력으로 만들겠습니다. 지역 거점에 AI 컴퓨팅 센터를 조성하고 AI 대학원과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글로벌 대학 협력을 통해서 뛰어난 AI 인재를 20만 명 양성해서 세계 최고의 AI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국민 누구나 일상에서 AI를 자유롭게 활용하도록 디지털 literacy 교육을 확대하겠습니다.
AI와 로봇 기술이 제조업의 혁신을 이끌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은 새로운 성장의 중요한 축입니다. 정부 모태펀드 재원을 2030년까지 총 20조 원 규모로 대폭 확대하고 5년간 팁스 2만 개사, 특히 딥테크 스타트업 2,000개를 집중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스타트업 육성에 적극 나설 수 있도록 소득공제, 양도차익 등 과감한 세제 혜택을 부여하겠습니다. 문화관광산업을 국가 전략산업의 하나로 키우겠습니다. 5개 메가시티의 아레나 공연장 설립은 물론 출국부터 입국까지 편리한 인프라를 구축해서 더 많은 외국 관광객이 한국과 지역을 찾게 만들겠습니다. 앞으로는 콘텐츠가 힘입니다. AI 콘텐츠 규제 자유특구를 조성하고 창작부터 수출까지 K 콘텐츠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김문수는 말이 아닌 실천과 성과로 증명하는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경기도지사 시절 수도권 최대 규모 첨단 신도시와 산업단지를 조성한 경험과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6년을 설득한 끝에 세계 최대 평택 반도체 단지를 유치해서 100조 원 규모의 투자와 일자리 수만 개를 창출한 저야말로 진짜 일자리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김문수가 경제 대통령, 민생 대통령이 되어서 여러분과의 약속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질문 있으시면,
아, 네. 질의응답은 저희 정책총괄본부의 단장님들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후보님은 다음 일정 때문에 잠시 이석하겠습니다.
저는 하고 질문 하실 거 있으면 우리 정책총괄 본부에서 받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여기는 지금 아시다시피 우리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장님도 와 계시고 또 양향자 우리 위원장, 이혜훈 의원님, 또 우리 윤재옥 우리 본부장님과 또 김종석 교수님이 또 이 경제 부분에 저를 많이 자문을 해주고 계시고 박대출 총장도 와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깊은 질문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질의응답을 위해서 잠시 자리